독립기념일을 맞아 아우디 귀넷에서 준비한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번 행사는 칠월 사일 금요일부터 시작되어 칠일 월요일까지 단 사 일간 한정기간 동안 진행되는 특별 세일로 신차 전차종에 대한 특별 할인 혜택이 제공됩니다. 이번 프로모션은 최근 고급 수입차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는 가운데 프리미엄 브랜드 아우디의 최고 성능과 디자인을 더욱 합리적인 조건으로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행사 기간 중 방문하는 고객들은 특별 할인, 리스 및 파이낸싱 조건 개선, 일부 모델에 한해 재고 한정 스페셜 가격 등 다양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릭 케이스 아우디 귀넷 관계자는 독립기념일을 맞아 아우디 귀넷은 고객과 지역사회를 위한 감사의 의미를 담아 단순한 전시 행사에 그치지 않고 실질적인 구매 혜택을 드리는 데 초점을 맞추겠다고 했습니다. 행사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아우디 귀넷 공식 웹사이트에서 확인하거나 전화로 문의할 수 있으며, 한인 고객분들은 마크 킴 브랜드 스페셜리스트를 찾으시면 한국어 상담도 가능합니다. Duluth 지역의 대표 자동차 딜러로 자리 잡은 아우디 귀넷을 방문해보세요. 다양한 프로모션과 특별히 주재원을 위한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